왔다 왔다.
여보, 소리 괜찮아?
왜? 왜?
어떡해? 업고 다녀야 되나?
네? 아, 그래요? 봐, 자, 있어봐. 일단 여기 눕혀놓고. 어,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소라, 여기 시장 왔어, 시장.
<laughs> 갑자기 일어났다.
소라, 우리 시장 왔어.
시장. 우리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와.
소라, 이거 봐.
너무 좋아.
소라, 이거 먹어봐.
진짜 맛있어.
비행기 나간다. 주. 아이 그래요.
소라, 이거 진짜 하나 한 번만 먹어.
아이 봐. 아, 아빠 먼저 먹자.
내가 안 먹어. 나 이거 안 좋아해.
어, 일단 먹지 마. 그럼 우리 단 거 먹자. 가자, 칼국수 먹으러 가자.
아, 맛있겠다.
아, 잔치국수, 장칼국수 있다.
우와.
이러고 너 또 이렇게 긁잖아.
아, 얘들아, 국수 나왔다.
여기다가 만.
음, 국수. 어우, 내 냄새 장난 아니다. 우와, 진짜. 맞지 않아?
수제 같은 건데.
엄마!
안 치울 수 있어.
이거 만들었어. 아빠, 아, 국주야.
그래, 우리도 그러고 있다는 거야.
또 특이하네. 나는 오늘 되게 쉽게 먹는 줄 알았는데.
우리만. 그러면 혼내는, 엄마도 어릴 때는 그게 싫은 것 같았는데 우리가 부모가 돼. 아, 국물 너무 예술이다.
아빠 잠깐만. 나 이거 양말 좀 벗을게. <laughs>
딴, 다른 데보다 안 빨개서.
너 왜 양말을 벗었어, 얘. 왜 벗었니?
다 비볐다.
더워.
손으로 먹지 마.
다 비볐다.
더워.
손으로 먹지 마.
이거 다 비빈 거 맞지?
왜?
밥을 손으로 먹을 거야, 그럼 계속?
정말 잘 비비네요.
국수도 손으로 먹고, 이러고 너 또 이렇게 긁잖아.
아, 얘들아, 국수 나왔다.
여기다가 만지고.
아니야.
감사합니다.
드림아, 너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음식을 손으로 먹으면은 그게 되냐?
아빠, 아이보다고 내가 먹여줄게.
아, 진짜 승질나서.
여보, 항상 화가 날 때는 우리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자.
우리 엄마가 그랬을까?
응.
자, 그리고
어, 야야야야야.
그리고
어, 야야야야야. 아유. 어, 야야야야야. 아유, 야야야. 아우.
아빠 취했네.
쉬야 말려 안 나와.
응.
<laughs> 걔 너무 좋아한다.
아빠, 아빠 바지에
얘 표정 좀 봐. <laughs> 너무 고소해.
시쟁이래요, 시쟁이래요. 냠냠냠. 엄마 나 너무 추워.
엄마 나 화장실 가고 싶어.
엄마 사랑해.
너도 화장실? 아유, 단체로 가야지.
가야겠네.
나는 화장실 안 마려워.
어쩔 수 없어.
어. 솔이랑 아빠는 팀이다, 계속. 솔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?
음. 그리고 나 차이나 제일 가고 싶다.
어디?
체리.
채이.
응.
너 채이랑 그런 관계야? 채이랑 결혼할 거야?
응.
진짜야?
응.
축하해. 그럼 결혼식 언제 할 건데?
음, 이십 살.
이십 살. 이십 살. <laughs> 결혼은 누군가 그랬잖아. 늦으면 늦을수록 좋다고. 근데 모르겠다. 헷갈린다. 어?
거의 백 살이 할래.
백 살?
아빠, 드림이랑 꼴 있으면 결혼해?
드림이 형아 곧 있으면 결혼한다고?
응.
아니야, 걔 군대 가. 빨리 보내버리자. 아. 어? 자, 아.
여보, 못했어.
어, 잘 다녔어? 어?
잘 못하네.
예민해가지고.
드림아, 너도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 예, 예, 어르신. 예. 아, 예, 저기 가려고요. 예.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. 저는 저 알아보신 줄 알고. <laughs> 예, 저 유명한 사람인데 못 알아보셔서.
할머니.
아, 예, 어머니. 아유, 감사합니다. 알아봐 주셔서.
아유, 오늘 촬영하러 왔어.
예. 맞아요. 예.
여기.
네, 삼척에. 우리 애기들, 예, 첫째. <laughs> 감사해요.
텔레비 만날 보지 뭐, 텔레비를.
따뜻하게 데펴놨으니까 여기서 드시면 돼요.
삼척에 왔는데 많이 잡수고 가.
예. 가자, 빨리 가자. 드림아 좀 도와줘. 손 닦고 너.
응?
너 자꾸 손으로 밥 좀 먹지 마. 너 진짜.
어, 잘 먹었습니다.
내, 얘가 왜 그래요?
감사합니다. 여보, 지갑, 에, 그, 잘 챙겼지?
어, 내가 챙겼어, 내가 챙겼어.
야, 너희들, 어린이들 빨리 사장님한테 인사드려.
아, 알겠어.
인사드리고 가야지.
안녕히 계세요. 잘 팔아요.
잘 팔아요. 잘 팔아요. 안녕.
아, 역시. 야, 정말.